봤는데 이 책이 많은 책을 읽어봤는데 서울대 물리학과 교수님이 쓴 책이야. 개신교인이야. 교회 다녀. 가장 무난하게 아주 쉽게 썼어. 물론 책은 또 두껍지만 읽을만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궁금하거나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싶으면은 과학시대의 도전과 기독교의 응답이라는 책을 나중에 사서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그럼 두 번째 시간 이제 좀 더 얘기를 해봅시다. 목사님이 진화를 믿지 못하는 이유. 자, 무신 진화, 오늘은 이 표를 이해하면 될 것 같아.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 한번 생각해보자. 무신론과 유신론은 건널 수 없는 강이야. 무신론은 신이 없어? 그러면은 결국 어, 이 세상은 진화, 우연히 발생했다고 말해야 돼. 그걸 목사님은 유물론적 진화론이라고 했어. 우리 내 신 없는 사람들, 유물론이 뭐라 그랬어? 기억나? 삼 주 전에 배웠는데 오감으로 인식될 수 없는 것은 다 허상이야. 귀신은 허상이고 또 영혼은 없고 신은 없어. 이게 아예 신조체, 이 영적인 존재를 부정하는 게 유물론이야. 유물론적 진화론이 이제 다윈이 진화론, 종의 기원을 쓴 다윈이 유물론적 진화론자고, 또 뭐야, 뭐 사르트르나 내가 내가 말한 니체 이런 사람들, 그리고 오늘 내가 잠깐 말한 도키스 같은 사람도 신은 없고 어, 눈에 보이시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없는 거야. 그런 게 이제 무신 유물론적 진화론. 근데 잘라서 우리는 어디야? 유신론이야. 근데 유신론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진화를 인정하는 쪽이 있고 진화를 인정하지 않는 쪽이 있어. 내가 지난주에 카톨릭에서는 진화 인정한다고 그랬지. 그래서 이천구 년에 리서치를 해보면은 개신교인, 개신교인은 교인, 교회야. 우리 같은 사람을 개신교인이라고 그래. 사십 퍼센트가 진화론을 믿고, 무려 천주교, 성당 팔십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가 진화론을 믿어요. 왜 그럴까? 얘네들이 뭐 믿음이 없는 걸까? 그렇지 않아. 왜냐면은 천주교는 이 진화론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 <laughs> 그 누가 인정했을까? 아, 여러분 이 테이아르 드 샤르댕이라는 이 프랑스 신부님이 있어. 돌아가신 지 한 오십 년, 칠십 년밖에 안 되셨네. 이분이 박사야. 생물학자고 천주교 신부님이야. 근데 이분이 이 유신창조론과 무신진화론이 계속 싸우잖아. 지금 이백 년간 다윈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대립구도가 아닌 조화시킨 이론을 말해. 그래서 앞글자를 따는 거야. 유신을 따고 그 다음에 진화를 따서 유신진화론을 최초로 주장해서 보편화시킨 게 이 드샤르댕이라는 신부님이야. 그러면은 이 유신진화론의 주장이 뭔데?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게 맞아. 창세기 일 장에 나오잖아. 태초에 시작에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어. 근데 동시에 모든 피조물 안에, 이게 중요해. 모든 피조물 안에 진화의 능력, 진화의 씨앗을 심어 놓으셨다고 주장한 거야. 이거를 이제 점진적 창조라고 드샤르댕은 단어를 만들었어. 그렇게 진화도 하나님의 창조의 일부분이다 라고 드샤르댕이 주장했고, 어, 이게 요즘 그야말로 가장 핫하고 가장 인기 있는 이 이론이야. 기독교 안에서. 근데 왜 이게 거의 천주교인들이 받아들이게 됐냐? 지금 교황 프란체스코라는 이름을 쓰고 계시죠. 프란체스코 교황이 이걸 인정해버리는 거야. 드샤르댕의 말을 인정하는 거야. 뭐라고 연설했느냐? 자연의 진화론도 거룩한 창조의 개념과 어긋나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 진화와 창조는 개념이 서로 어긋나지 않는데, 왜냐면은 진화가 나타나려면 진화하는 존재들의 창조가 먼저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드샤르댕이 말한 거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지금의 교황, 천주교의 수장이 이 진화론과 창조론이 서로 대립되지 않습니다라고 말했고, 이게 이제 천주교 안에 보편적인 이렇게 결론이 난 거야. 천주교는 그래서 진화론 믿어. 유신 진화론을 믿어. 근데 우리 개신교는 어떨까? 우리 개신교는 지금 대판적으로 서로 싸우고 있어. 서로 입장이 통일이 안 돼. 최근에 그 부천에 있는 그 성결교단의 신학교, 서울신학교가 있어. 서울신학교에 교수가 잘렸어. 박영식 교수라고. 왜 잘렸느냐? 이분이 이제 유신진화론을 주장했어. 근데 서울신대는 정말 보수적인, 우리나라 신학교는 전반적으로 보수적이야. 보수적인데 이 서울신학교 학풍 자체는 이제 내가 지난주에 말한 창조과학회. 지구 나이를 육천 년, 육천 년으로 계산해. 왜 육천 년이냐? 여러분 창세기 오 장 보면, 성경책 가까우니까 멀리 안 가도 돼. 오 장 보면은 아담의 계보가 나와. 아담, 아담이 몇 살까지 살고 몇 살까지 살고 쭉쭉쭉 나오잖아. 그 족보의 나이를 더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육천 살밖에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지난주에 말했지만 이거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굉장히 이상해집니다. 그리고 이미 과학적으로는 지구 나이가 육천 년이 아니거든. 훨씬 오래됐거든. 근데 이 창조과학회는 이 아담 몇 살 살고 뭐 셈 몇 살 살고 이거 더해서 지구 나이 육천 년 하니까 내 입장에서 받아들이기 어렵다 했잖아. 근데 딱 서울신대 전체적인 학풍이 이 창조과학을 하나의 그 학교 수업 커리큘럼을 만든 거야. 근데 이 박영식 교수가 반대한 거지. 그리고 이 박영식 교수 책에 이 유신진화론을 옹호하는 글을 썼어. 그래서 이 사람이 잘렸어. 그래서 지금 난리 났어. 박영식 교수를 복권시켜라. 아니면 잘 잘랐다. 이게 뭐야? 개신교 안에서도 서로 통일이 안 돼. 유신진화론이 맞냐? 젊은 창조론이 맞냐? 그러면 우리는 오늘 설교에서 가장 어렵지만 정리가 돼. 자, 이제 알려줄게. 뭐 한번 설명해 볼게. 보통 유신, 유신론은 네 가지 중에 하나야. 이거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돼. 자, 맨 왼쪽에 진화를 인정해버리면 유신진화론이야. 그지? 하나님이 만들었고 진화의 씨앗도 심었다. 모든 종에게. 근데 이 유신진화론도 이렇게 극단적인 게 있고 어, 온건한 게 있어. 극단적인 게 뭐냐? 열린 진화야. 열린 진화는 뭐냐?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더 이상 관여 안 해. 지들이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살든 뭐하든 하나님은 씨앗만 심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게 지켜보고 있어. 이게 열린 진화야. 그래서 하나님도 어떤 결과가 일어날지 몰라. 거기까지 가, 신학이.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들이에요. 자유주의 신학은 이백 년 전에 생긴 신학인데 성경에, 성경을 성경책으로 잘 안 보려고 해. 성경을 이렇게 비꼬아서 보려고 그래. 성경의 권위를 이렇게 막 높게 보지 않아. 아, 근데 오른쪽 진화론을 인정하지만 오른쪽은 계획된 진화야. 그러니까 그 진화도 하나님이 계획하고 관여한다. 이게 이 천주교. 그리고 심지어 어거스틴. 그리고 일부 아까 전에 박영식 교수 같은 이 사람도 하나님이 계획적으로 진화시키신다. 어, 이렇게 말하는 쪽이 이쪽이야. 그러면은 진화를 아예 불인정하는 사람. 그러니까 종이, 종과 종 사이에 진화는 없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창조론이지. 그것도 진보적이고 어, 보수적인 쪽이 있어. 오래된 지구. 그러니까 젊은 지구가 가장 오른쪽에 있지. 지구 나이 육천 년. 족보의 나이 아담 족보 세서. 근데 아, 그건 젊은 지구 반대. 오래된 지구. 이게 대부분 개신교야. 어. 자, 그러면 하나씩 볼까? 뭐가 맞았는지? 열린 진화. 열린 진화 맞을 거야. 열린 진화는 문제가 있어. 다 신학적으로. 이 열린 진화의 문제점은 뭐냐? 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모습과 충돌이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을 하려면 성경이랑 충돌되면 안 돼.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하잖아. 자, 유신 진화론, 특별히 열린 진화는 하나님이 태초의 창조 이후에는 우주 만물을 직접 통치하지 않으셔. 만들어 놓고 씨앗도 심어놓고 이제는 이게 방치하고 지켜보는 거야. 지켜만 보시는 하나님을 말해. 이게 열린 진화, 유신 진화론이야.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 성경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방치한다고 하지 않으셔. 계속 지금도 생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셔. 자, 욥기 삼십팔 장은 무슨 문맥이냐? 욥이 하나, 욥이 이유 없는 고난을 당해. 하나님, 어, 어디 계십니까? 내가 뭔 잘못을 했습니까? 막 하나님한테 삿대질을 해. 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그러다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 나타나서 욥에게 나타나서 이제 말을 해. 욥아, 너 나한테 계속 원망하고 그렇게 했지. 너 한번 내 질문에 대답해 봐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자기가 어떤 일을 했는지 말하는 거야. 욥아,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가 봤어? 너 우박 창고 봤어? 나 여호와가 환난 때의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그것들을 내가 위에 남겨놓았노라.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로 이끌어갈 수 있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이거 인간이 어떻게 해, 그지? 하나님이 욥한테 그러는 거야. 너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지금 누가 하고 있어? 내가 하고 있잖아. 나 여호와가 하고 있잖아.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이건 재밌는 표현이지. 뭐 장마나 홍수 때를 하는 거지. 까마귀 새끼가 나를 향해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한 이가 누구냐? 나 여호와다. 하나님이 다스린대잖아. 다 보고 계신대잖아. 성경의 내용과 충돌돼요. 열린 진화를 말하면. 예수님도 이 온 우주 만상을 보면서 하나님을 느꼈어. 아까 여러분 하나님을 언제 느끼십니까? 예배 때 느낍니다. 그건 초보야, 여러분은. 예배 때만 아주 조금 느낍니다. 그럼 완전 초보야. 여러분 진짜 신앙의 고수들은요, 발에 치는 돌멩이도 하늘의 구름 둥실둥실 떠다니는 거 봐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어. 예수님은 그런 사람이었어. 봐봐. 공중의 새를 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대. 야, 새가 농사 짓느냐? 뭐 그러냐? 근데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지 않느냐? 그 새가 먹이를 찾아 먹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를 봤다고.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옷 입히시고 먹이시거늘. 그러니까 예수의 눈에는 온 우주 삼라만상이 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이고 그분의 손길로 보였다고. 그의 눈에는. 이게 고수인 거야. 뭐 예배 때만, 말씀 들을 때만, 찬양할 때만 하나님을 느끼는 게 아니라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느끼잖아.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 참새 한 마리의 생사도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는 거야. 그럼 인간의 생사도 하나님의 손 아래 있을 수밖에 없지. 그렇기 때문에 열린 진화 틀렸어요. 열린 진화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과 충돌돼요. 그럼 계획된 진화, 계획된 진화. 하나님께서 계획, 하나님께서 의도를 가지고 어느 때에 진화가 되도록 하셨다. 하나님이 관여하신다. 이게 천주교의 입장이고 오늘날 많은 개신교 목사님들이 여기로 많이 넘어갔어. 그래서 여러분 유명한 목사님들도 이거 이 얘기 많이 하더라고. 근데 내가 보기에는 나는 이거 이쪽 아니야. 왜 이쪽이 아니냐? 아, 예. 만 이게 우리가 진화를 인정하면 진화론자들과 그 창조론자들의 그동안의 싸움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 같아? 그리고 서로 화해합시다 이럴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절대 그렇지 않아. 오히려 비웃어. 여러분 지금 오늘날 현존하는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무신론자가 누구냐면 도킨스야. 도킨스. 리차드 도킨스. 도킨스 치면 뭐 유튜브 나오니까 한번 궁금하면 찾아봐. 근데 이 리차드 도킨스는 자기 인생을 종교를 없애는데 갈아 넣은 사람이야. 영혼을 갈아 넣었어. 그래서 종교에 대해 막 비난을 해. 종교는 인류가 인류에 엄청난 폐를 끼치고 있기에 세상에서 이 종교는 없어지는 게 낫다. 종교는 인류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근데 여기 말하는 도킨스가 말하는 종교는 기독교야, 여러분. 기독교. 그래서 도킨스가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됐나? 어, 거의 뭐 이십 년 돼가고 있네. 우리나라에서 번역됐고 엄청 유명한 책, 베스트셀러가 됐어. 만들어진 신, 신은 만들어졌다. 신은 허구다. 이런 책을 썼고, 목사님도 학부 이 학년 때 이 책을 읽고 독서 평을 쓰고 막 그랬어. 그리고 이 도킨스의 만들어진 신을 반박한 책이 도킨스의 신이라고, 맥그라스라는 과학자이자 신학자가 아주 잘 반박한 책이니까 궁금하면 읽어봐도 돼. 근데 이 도킨스가 아, 이 책 여러분 근데 사서 읽을 필요는 없어. 목사님 읽어봤는데 진짜 재미없고 하, 비싸기만 하고 너무 이만큼 두꺼운데 쓸데없거든. 근데 내가 기억나는, 내가 이거 설교 준비해서 기억나는 문구 한번 찾아보니까 아 이게 좀 기억나더라고. 도킨스가 뭐라고 하냐면은 그 유신 진화론을 비판, 비판해. <laughs> 뭐라고 하느냐? 진화는 예측할 수 없고 계획과 방향과 목적이라는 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다. 여러분 진화라는 단어가 예측이 안 돼요. 거기에 진화라는 단어랑 계획, 방향, 목적이라는 거는 맞지 않는 단어야. 그런 의미가 없어, 진화에는. 그렇게 유신 진화론에서 말하는 하나님에 의한 의해 계획된 진화라는 말 자체가 이미 틀렸다라고 도킨스가 비웃는단 말이야. 비웃어요. 유신 진화라는 말을 쓰면. 그런 말 쓰, 이게 이 문을 열어주면 안 돼, 이런 애들한테. 그럼 봐봐. 또 유신 진화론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열린 진화든 계획된 진화든 똑같아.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최초의 사람의 모습과 충돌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해봐요. 모든 종의 진화를 열어놓잖아? 그러면은 인간도 진화된 존재라는 것을 암묵적으로 동의하는 거야. 안 그래? 그러면은 최초의 인간은 가장 열등했겠지? 진화됐으니까. 우리가 지금 진화된 상태니까, 인간 중에. 그럼 최초의 인간이 가장 진화가 덜 된 열등한 존재야? 인간의 진화를 이거 인정할 수밖에 없어, 이 논리에 따르면. 그럼 봐봐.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이 정말로 이 오늘날 두뇌 용량의 삼분의 일이고 직립보행만 간신히 하고 간단한 도구를 쓸 줄 아는 침팬지 정도의 지능을 한 게 아담이야. 여러분, 성경에 오늘 읽은 말씀도 그런데 인간은 어떤 존재로 창조됐느냐? 하나님이 자기 형상, 자기 모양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어. 이거는 인간의 독특성이야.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이 자기의 모양대로 짓지 않으셨어. 자기 형상대로 안 지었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 하나님이 그 남자와 여자에게 이르시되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게 뭐야? 이게 왕이잖아. 왕 아니야? 하나님이 인간을 자기 다음으로 모든 피조물 중에 왕으로 만드셨다고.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하나님이 각 종에 대해 이름을 붙여줄 수도 있는데 자기 이름 위임했다고, 아담한테. 그리고 아담은 이름을 붙여주는 거야. 그게 뭐야? 왕이 하는 일이야. 그리고 그, 그 아담이 얼마나 머리가 좋으면은 그 동물의 종을 보고 직관적으로 이름을 따다닥 붙여주는 거야. 이름, 이름 붙여주기 쉬운 줄 알아? 그리고 그 이름들 전부 다 기억하는 거야. 엄청난 두뇌를 가지고 있잖아. 근데 이러한 존재가 이 존재겠냐고. 최초의 인류 오스트랄로피테쿠스겠냐고. 침팬지 수준의 두뇌 용량으로 그게 가능하겠냐고. 그러니까 진화론을 열어놓으면은 인간의 진화론으로도 열어놓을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 하나님이 인간을 뭐라고 하느냐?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더 못하게 하시고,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사람의 발 아래 두셨으니. 왕이잖아. 인간은 왕이야, 피조물에. 하나님 다음에. 근데 이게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인류의 왕이야?
아니잖아. 여러분, 성경에 많은 구원에 대한 그 은유가 있어. 뭐 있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 그지? 천국 가는 거. 또 뭐 있어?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그지? 또 뭐가 있어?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 근데 하나님 이 구원에 대한 다양한 그 그림들 중에 뭐, 어떠한 그림이 있느냐? 아담이 잃어버린 영광을 회복하는 그림도 구원 중에 하나야. 내가 길게 설명 오늘 못하겠지만 시간이 없어. 아담이 선악과 범죄를 짓고 영광을 잃어버려. 예수님이 왜 왔어? 아담이 잃어버린 영광을 회복시키기 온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둘째 아담이라고 해요. 로마서 오 장에. 성경에 외우면 다 뒤집어지잖아. 우리가 아우스트랄로피테쿠스가 되기 위해 구원받은 거야? 그런 존재가 되기 위해? 아니잖아. 그러니까 진화론, 여러분 진화론 문 열어두잖아요? 그럼 성경 다 뒤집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네 가지 테크 트리 중에 이걸 선택해야 돼. 오래된 지구. 이게 가장 성경이랑 충돌되지 않고 대부분의 개신교가 인정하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를 믿고 진화 인정하지 않아. 우리는 종과 종 사이의 진화 믿, 믿을 수 없어. 그리고 대신 오래된 지구야. 그렇게 문자적으로 오 장에 그 족보 나이 더해서 그렇게 나이를 육천 년으로 보는 건 너무 진짜 무식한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자, 그리고 나는 내 이성적으로 이걸 따르고 오래된 지구. 나는 감정적으로 또 유신 창조론을 믿어요. 왜냐? 여러분, 무신 진화론 관점에서 나라는 그 인간은요, 우연히 태어나 삶의 의미와 목적도 모르고 죽는 거야. 어? 들어본 느낌 안 나? 삼 주 전? 유물론? 맞아. 무신론 철학이 다, 무신론 철학의 허점이 뭐야? 니체 허점이 뭐야? 살 이유를 설명을 못 해줘, 그지? 무신론이랑 그래서 유물론이랑 똑같은 말이야. 여러분, 이렇게 태어난 인간에게 무슨 우연히 태어난 존재에게 무슨 삶의 의미와 목적이 어딨어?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 안 한다고. 유신 창조라는 관점에서 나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태어난 특별한 존재야. 성경 볼까? 곧 창세 전에, 이 창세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들기도 전에 예수를 통해, 예수를 통해, 예수에 의해 우리를 택하사 구원받은 자를 이미 택했어. 그 기쁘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구원하기로 예정하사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뭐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이 여러분들한테 그러지 않아서 야, 너 참 특별해. 하나님이 특별한 보석 같은 뭐 존재야. 그게 여러분 립서비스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맞는 거야. 왜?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만들기 전에 예수에 의해서 구원하기로 선택했대잖아. 그럼 우리는 얼마나 특별해. 근데 왜 선택해? 왜 구원했어? 이유가 뭐야? 구원한 이유가 뭐야? 그 다음이 구원의 이유야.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구원시킨 거야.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라고 구원시킨 거야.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찬양, 구원시킨 거야. 그래서 구원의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야. 그러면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방법이 뭐야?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며 가장 보편적인 게 예배야. 가장, 가장 보편적인 게. 여러분, 영광이라는 단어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 영광이라는 단어는요, 아름다움이야. 아름다움 생각하면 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게 얼굴이 이쁜 게 아니라고 내가 계속 말하지. 하나님의 뭐 창조의 능력이라든지 그분의 도덕적 성품이라든지 선하신 성품이라든지 그런 것들, 그분의 능력, 그 아름다움을 보고 아, 하나님 아름답습니다. 그게 예배야. 설교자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설득시키는 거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진짜 아름답네요. 그게 예배야. 그래서 하나님이 찬양을 좋아해. 하나님 아름다우십니다. 아름다우신, 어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람, 위대한 사람 찬양하리. 왜? 우리 찬양하라고 구원시킨 거야. 구원의 목적은 예배야, 사실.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라고. 찬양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로 구원받아 그 다음 또 반복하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인생의 목적 알려주잖아. 내가 왜 있는지. 우리 이 주 동안 배웠던 거 정리해볼게요. 그럼 무신 진화론, 유신 창조론은 어, 이걸 짬뽕시켜서 유신 진화론으로 말하면 안 돼. 나는 그거 동의할 수 없어. 오늘날 근데 많은 목사님들이 유신 창, 진화론 많이 말해. 근데 나는 그 대세에 따르지 않겠어. 왜? 시작 조건이 달라. 확률 영 퍼센트에 가까운 우연 발생, 내가 지난주에 말한 무한한 지혜를 가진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 난 근데 이게 더 믿어져, 하나님의 능력이. 근데 나라는 존재의 의미, 난 여기서 더 걸려. 무신 진화론은 우연히 태어났으니 너의 존재의 의미 알 수 없어. 몰라. 근데 유신 창조론은 뭘 말해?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넌 태어났고 네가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며 살 때만이 삶의 의미, 내 존재의 의미를 깨닫게 돼. 여러분, 지난 사 주 동안 내가 무신론에 대해서 말했고 지금 진화론에 대해서 말했어. 자, 이제 우리 생각하고 정리하자. 자, 여러분, 어, 이렇게 사는 게 어, 쉽습니까? 여러분, 공부하는 거 많이 힘들죠? 많이 어렵죠? 여러분, 다 누구에게나 삶의 무게가 무겁거든. 그때 자, 내가 알려줄게. 그 삶의 무게를 더는 방법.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돼. 무슨 생각? 왜 난 오늘을 살아야 하는가? 나 오늘 왜 살아야 되지? 나 공부 왜 해야지? 나 오늘 학교 왜 가야 되지? 나 오늘 왜 교회 가야 되지? 여러분, 이 세상이요, 유튜브는요, 여러분 보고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말라 그래. 머리 아프다고. 단순하게 살라고. 그냥 열심히 돈 벌다가 가끔씩 힘들면 여행 다니고 또 중간중간에 열심히 휴대폰이나 하면서 도파민으로 충만해지시라고. 그렇게 세상이 가르쳐. 진지하게 살지 말라 그래. 안 그래도 힘든데. 근데 여러분, 그거 속는 거야. 속지 마. 다 거짓말이야.
여러분, 인간이 내가 누군지 내 존재의 의미와 삶의 목적 모르면요, 예, 절대 열심히 못 삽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무게가 무거운 건요, 생각이 무거워서 무거운 게 아니야. 생각이 가벼워서 무거운 거야. 아니, 생각이 없어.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살아. 그래서 인생의 무게가 무거운 거야. 여러분, 어, 왜 공부합니까? 왜 시험을 봅니까? 왜 성적을 잘 받으려고 하고? 왜 시험에 합격하려고 하고? 왜 명문대학 가려고 하고? 왜 연봉이 높은 직장에 취업하려고 합니까? 그 왜? 그 목적에 하나님 있으세요? 하나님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 없으면요, 나라는 존재의 의미 모르고 그냥 사는 거야. 그게 무신 진화론이랑 뭐가 달라? 그런 삶이랑. 아니, 그리고 내 인생의 목적 안에 하나님이 없는데 일도 없어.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왜 도와줘야 돼? <laughs> 아, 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줘야 돼? 그런 인간에? 하나님의 영광이랑 아무 상관없이 사는 인간한테, 하나님 없이도 아주 잘 사는 그 인간에게 왜 그의 기도를 들어줘야 돼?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줄 이유 없어요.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위해서만 일하거든요. 여러분, 오늘 왜 살아야 돼요? 우리 왜, 왜 살아야 될까요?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사는 거야. 그게 어떠한 방법이 됐든, 그게 예배가 됐든 찬양이 됐든 나의 착한 행동이 됐든, 그 방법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구체적으로 알려줬고, 가장 근본적인 건 뭐냐? 그분의 영광을 내 조약한 삶이지만, 비록 내가 탁월한 비범인은 아니지만, 지극히 평범하고 모자라지만, 하나님이 내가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나으니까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그분의 영광을 조금이라도 비추며 살면은 인생 성공한 거고 삶의 목적과 의미 파악한 거야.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마음을 결정을 하고 살잖아? 그럼 하나님이 먹고 사는 거 책임져 줘. 그게 안 됐으면 기독교는 이천 년 전에 끝났어. 근데 기독교가 지금 제 세계 일 회 종교가 됐잖아. 지금 이천 년 동안 생존했잖아. 그걸 증명하는 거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하나님이 먹고 살 거 책임져 줘. 난 그건 확신할 수 있어. 여러분, 결단해야 돼. 결단하세요. 왜 삽니까? 아, 왜 그렇게 공부하고 아둥바둥하게 삽니까? 그 이유를 모르면 우린 계속 나중에 나중에 하다 살 거야. 그렇게 살고 싶어?
우리 찬양할 텐데 여러분 구원의 목적은 예배야, 예배. 우리 반주자 나오세요. 네. 드럼도 나오시고 아름다우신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 드릴 텐데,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왜 구원하셨냐? 예배하라고 구원하신 거야. 그 아름다움을 아름답다라고 말하라고. 우리 찬양하시다. 기도문 같이 읽어봅시다. 기도문 보여주시겠어요? 시작. 하나님, 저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태어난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어, 내가 사 주 동안 무신론, 진화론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 수 있는 대로 다 했어요. 선택을 하셔야 돼. 에, 무신론자는 진화론밖에 갈 수가 없어. 그런 논리적 구조야. 아, 근데 여러분 그거 엄청난 믿음이 필요해. 그거보다 덜한 믿음이, 피, 덜한 믿음이야, 우리 기독교가. 그 우연, 영 퍼센트의 우연을 믿느니 여러분 무한한 지혜를 가진 하나님을 믿는 게 더 쉽지 않아? 그리고 여러분의 존재를 설명할 수 없는 무신론, 진화론 택할 거야? 그렇게 우연히 살다가 가는 거야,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계획을 이루며 살 때만이 여러분의 존재의 의미, 삶의 의미를 알게 돼요. 아, 뭐, 하나님 못 만나면 의미 몰라. 절대 알 수 없어. 만나셔야 돼요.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결단하십시오. 하나님, 아, 내가 어, 예, 앞으로도 없고 이제도 없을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마스터피스 걸작품이구나. 하나님, 제가 주님 계획을 이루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살게 주세요. 하나님, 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 삶을 통해 주님 찬양 받으시고, 내 입술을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고, 내 행동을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고, 그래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서 주님의 계획을 이루는 도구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내게, 그러면 하나님, 그리고 구해, 열심히 구해. 하나님께 지혜도 구하고 돈도 달라고 하고, 어, 그 재능을 구해요. 왜 안 구해? 구하는 게 나쁜 게 아니야. 그 기복신앙 아니야. 하나님께 돈 달라고 기도하시고, 지혜 달라고 기도하시고, 재능 달라고 기도하셔서 주님의 영광 번쩍번쩍 드러내면서 짧은 인생 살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합시다.